헹구지 않고 그냥 짤 거라서 소금을 한 꼬집만 이렇게.
아,
숙주도 안 들어가고 김치도 안 들어가고 그러니까 이런 야채를 좀 넉넉히 넣어야 맛있지.
버섯도요?
근데 고기에다 우선 밑간을 해.
그 지방을 좀 있게 해서 이렇게 갈아달라는 거야? 아주 많이
푹 짜야 돼. 응?
아, 예전에 아,
호박에서 물기가 나오면 안 되잖아. 이제 마늘 맛있으라고 액젓 하고 이제 두부를 넣어야 돼. 두부를 꼭 짰어. 큰 거 한 모. 당면을 조금.
아,
간장을 두 스푼만 넣어. 고춧가루 만두는 많이 넣어야 맛있어.
음. 아니, 먹어, 먹어봐서 이렇게 했어, 했어야 맛있었다. 이걸 기억하고 있는 거잖아.
전분가루를 좀 넣어야 돼.
전분가루 넣어야 된다고?
이게 물기가 돌잖아. 호박만두 아주 여름에 맛있지. 두 알을, 두 알을 넣었어.
음, 아까 파랑 같이 들어갔구나.
소금을 한 꼬집만 이렇게 넣어. 그러면 백 개 정도면 해 먹잖아.
음, 만두도 이쁘게 만드시. 어, 잘 쪄지고 있어. 자, 드셔보세요.
야.
음.